보고 있니? 약간 아니면
아, 플래너로 해주겠다는 거야?
제가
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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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어.
그랬어요.
서서 미쳤나 봐. 서서 맞췄어. 돌았네. 서서 맞췄어. 바본가 봐. 지금 내가 나오고 있는 거겠지? 한 번만 봐볼까?
네.
미안해.
나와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오늘은 드디어 모신 <laughs> 윤소영 실장님입니다. 와!
안녕하세요.
사실은 워낙에 원래 소영이가 수다를 많이 떠는 타입도 아니고 저희 이야기를 주로 들어주는 타입이다 보니 오늘 이 재잘재잘의 주인공이 내가 될까봐 <laughs> 제가 될까봐 너무 걱정을 했는데 일단은 한번 제가 또 메인 MC로서 <laughs> 끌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맞아요, 맞아요.
항상 이 재잘재잘의 첫 번째는 근황 토크예요. 근황 토크.
근황 토크.
네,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
너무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?
한번 해볼까요? 얼마나 솔직한지?
<laughs> 오랜 연애를 끝내고, 네, 오랜 연애를 끝내고 지금은 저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시기인 것 같아요.
아, 예. 네.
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걸 좀 더 찾는 시기? 그래서 재밌어요, 요새.
하고 싶은 걸 좀 하면서 살고 있나요?
아직이요.
<laughs> 재밌다면서요.
아직?
방금 재밌다고 했잖아요.
재밌지만 이제 혼자가 되니까 지금은 월화휴무 때 갑자기 제주도 가고 싶으면 저 예약했다 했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
그런 것처럼 그냥 나 지금 뭐 부산 갈까? 하면은 가게 되고 막 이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즉흥적으로 할 수 있는?
혼자가 주는 또 장점들이 있으니까.
맞아요.
근데 너무 그거에 심취하면 안 돼.
그래요?
<laughs> 항상 내가 말하지만 혼자인 기간이 길면
안 돼요?
둘이 되기가 너무 힘들어.
아, 슬퍼요.
여기까지 가는 거지.
저 약간 약간 그래요.
지금 이제 초기 증세야, 초기 증세. 내가 그랬었으니까.
어, 결혼.
소영이는 어때? 결혼하고 싶지?
저는 작년까지는 결혼 생각이 진짜 없었거든요. 있다가도 아니, 아직이야. 이 생각이 진짜 많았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.
근데 지금은? 어?
<laughs> 결혼을 내가 할 수 있을까? 내가 결혼을 마음 먹게 되는 사람이 나타날까 싶기도 하고.
요즘은 이렇게 취미생활 같은 건 없어?
취미가 더 없어졌어요. 어머, 그러네? 어머.
아, 진짜? 그 전에는 있었어?
아니, 그전에는 뭐 이제 온라인 뭐를 한다든가.
같이. 아, 게임한다 해. 그냥 온라인 뭐 한다고 하니까 이상하잖아. e스포츠를 즐기시고.
아, 맞아요. 이 스포츠를 즐기거나, 옛날에는 드라이브를 진짜 많이 갔거든요. 시간을 내서.
아,
근데 요새는 몸이 힘든가 봐요. 집에서 집 청소만 하게 되더라고요. 집에 더 집착을 많이 하게 돼요, 제가. 다시 나가야죠.
그래. 운동을 해야 돼, 소영아, 운동을 해.
운동 못 하겠어요.
아직 덜 죽겠는갑다. 근데 소영아, 나는 항상 옛날 내가 이거 물어봤었나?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어릴 때부터 커갈 때까지 하나만 파서 배운 전문 기술이 없다 보니까 그런 전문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게 되게 좋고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약간 포기하고 플래너 직업을 선택한 거잖아.
음.
아쉽진 않아?
미용 관련 말씀하시는 거죠?
응, 응.
아쉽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아쉽지는 않아요. 사실 대학교도 처음에는 교수를 그 선생님 같은 직업을 하고 싶어서 약간 그렇게 갈까 했거든요.
음, 잘 어울려.
저는 설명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
어, 어, 어.
그래서 그거를 갈까 했는데 사실 현실을 봐야 되잖아요. 그때는 장학금을 무조건 다 받고 다녀야 된다라는 생각이 제일 커서 장학금을 제일 많이 주는 데로 갔어요.
음.
그래서 아직까지 조금 그때 내가 욕심을 냈더라면 좀 바뀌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근데 저는 지금도 좋아요. 근데 이사님, 제가 생각보다 그 기술들을 안 쓰고 사는 것 같지만 저 은근 많이 쓰잖아요. 스튜디오에서도 헤어나 이런 거 쓰고 신부님들 메이크업 볼 때도 메이크업 제가 조금 보고, 그래서 좀 틈틈이 계속 쓰고 있어서 내가 이걸 배웠던 거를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
많이 쓰고 있어서.
무슨 일이 더 힘들어?
사실 그 직업마다의 고충이 너무 크겠지만 그 시절에 소영이가 느끼는 그 미용이랑 지금의 소영이가 느끼는 이 직업으로 따지면 저는 미용이요.
아.
그때는 좀 어리기도 했고 그 시절의 마음으로 가면은 너무너무 기가 셌어요. 나 진짜 정말.
아, 너무 의외의 힘듦이어가지고 내가. 아, 나는 뭐, 이렇게 오래 서 있어야 돼서요. 라든지 뭐, 이렇게 막, 계속 실력을 향상시켜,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, 아, 기가 세. 근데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왜냐면 저는 어차피 고등학교 때 그 학원 다니려고 저는 마트에서 계속 알바했거든요. 하루에 13시간씩 서 있었어요.
아,
그래서 서 있는 게 힘들진 않아요. 제가 기가 센 건 못 버티겠어요. <laughs>
와, 나 너무 신기해. 자기가 본능적으로 이런 걸 딱 피하는 그게. 근데 얘 보통 이렇게 약간 말 안 하면 겉모습이 이렇게 기센 언니 중에 한 명이잖아.
차가워 보이잖아요. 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내가 기억하는 소영이의 처음 모습은 이제 나도 소영이가 스튜디오에 있을 때 봤었으니까 기세 보였거든.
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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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근데 그 당시에 우리를 기세다고 느꼈다고 했던 것이 나에게는 굉장히 충격이었지.
그쵸.
어머, 지는? <laughs> 약간 이런. 그냥 나는 기세 보였거든. 난 나보다 키 크면 다 기세.
음.
<laughs> 일단 나보다 키가 크면 좀 무서워. 좀 그래서 그냥 소영이를 보면서 좀 항상 소영이를 크게 봤는데 우리 회사 들어오고 난 뒤에 소영이 성격이 내가 생각한 거랑 너무 반대여가지고 면접 볼 때까지만 해도 몰랐어.
음. 음. 어, 진짜요?
되게 활달하고 대화 잘하고 그때 말도 너무 잘하고 이래가지고 괜찮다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안 괜찮다는 게 아니고 <laughs> 지금 그냥
음. 이상하네.
좋았는데 그렇게 내가 생각한 텐션 높은 그게 아니고 되게 조용조용하고 수줍수줍한 애인 거야.
음. 맞아요. 음. 맞아요.
그래서 좀 놀랬지.
맞아요. 맞아요. 네.
재잘재잘 최초로 이틀에 걸쳐서 촬영을 하고 있는 윤소영 편. 세상에 소영 스페셜이네.
원래 하루로 끝나요?
하루에 2시간 찍지. <laughs> 하루에 2시간 찍는데 지금 이틀에 한 몇 시간 찍네. 몇 시간.
좀 오래 찍는 것 같아요.
우리가 잡담을 너무 많이 했어.
음.
비방용.
들어갈 수 없는.
들어갈 수 없는 <laughs> 내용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 오늘은 조금 더 방송용을 조금 더 이렇게 신경 써서 인간 윤소영에서 플래너 윤소영으로 좀 넘어가 볼까 하는데, 근데 나는 왜 이걸 한 번도 못 들었지?
네. 네.
그 플래너가 된 계기,
계기.
플래너가 돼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계기.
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웨딩 스튜디오에 간 이유도 맨 처음 이유는 웨딩 플래너를 하려고 간 거였어요. 22살에 4학년이 딱 되고 나서 한 학기를 남겨둔 채로, 아, 1년을 남겨둔 채로 제가 휴학을 먼저 했어요. 왜 이 휴학을 했냐면 정말 솔직하게 내가 진짜 졸업을 해버리면 학생이라는 핑계도 없어질 것 같고 약간 도피식으로 나 잠깐 졸업 안 하고 돈 벌래 이렇게 하고 휴학을 때렸어요. 알바를 이제 하고 있었는데 거기 사장님이 소영아, 너는 근데 꿈이 뭐야? 라고 갑자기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직 잘 모르겠지만 제가 한다라고 하면 저는 엄마가 했던 웨딩 플래너를 해보고 싶어요.
어머니 웨딩 플래너였어?
네. 엄마 웨딩 플래너도 했었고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말을 했어요.
어머머머머!
저희 엄마가 웨딩 플래너를 했어가지고 제가 어릴 때 그 모습을 보고 저는 엄마가 멋있었어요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말을 해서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.
왜 나도 몰라?
근데 그 사장님께서 하필이면 자기 그 지인분께서 웨딩 플래너 분이 계셨던 거예요. 그래서 소개를 시켜주겠다 했는데 바로 플래너를 하기보다는 너가 그 주변을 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소영아 라고 해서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이제 제가 그 스튜디오를 먼저 하게 된 거죠.
플래너 하면서 어쨌든 내가 꿈이었던 걸 한 거잖아. 그럼 플래너 하면서 제일 좋은 거, 보람 있는 거? 제일 좋은 거?
사실 제일 보람 있는 건 신부님들한테 이제 연락이 오거나 이렇게 소개로 이어질 때가 가장 보람차고요. 뿌듯한 거는 그 현장에서 내가 너무 쓸모있는 사람, 이게 잘하는 거랑 좋아하는 거를 같이 잘할 수는 없잖아요.
그게 진짜 어렵잖아.
맞아.
현장에서 내가 좋아하지만 못하면 쓸모없는 사람.
맞아요. <laughs> 약간 내가 너무 되게 쓸모있는 사람 같다.
어. 응.
내가 여기를 와서 내가 이 두 분을 만나서 내가 되게 쓸모있다. 약간 이렇게.
가치 있는 사람이 된 기분.
맞아요. 같이 해내가는 사람이구나 했을 때 굉장히 뿌듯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못한가 봐.
내가 플래너를 안 했다면 뭘 했을까?
뭘 했을까?
제가 이거 솔직하게 답변했다가 대표님 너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? 라고 하셨어요.
뭔데?
네, 저는 속눈썹 샵이요. <laughs>
그러면 마지막 질문.
마지막 질문.
올 한 해 꼭 이루고 싶은 것?
저 있어요. 해외여행 혼자 가기. 어쨌든 해외여행을 다시 가기. 제가 여기 회사를 와서 해외여행을 처음 갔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한번 가고 괜찮은 거를 느끼니까 저한테는 그 해외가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내 시야를 되게 넓혀주는, 여기는 이런 사람들도 사는구나, 약간 이런 경험도 했었고,
여행이 되게 그런 건가 봐. 사람한테 신선한 그런 걸 주나 봐.
25년 올해는 휴가철에 꼭, 꼭 귀찮다라는 이유가 아니라 꼭 여행을 가보고 싶어요.
가고 싶은 여행지 있어?
여행지는 없어요.
그럼 플래너로서의 목표는?
저의 목표요?
올 한 해 플래너로서의 목표.
내가 생각하고 있는 팀 인원까지 늘리기. 이 팀 인원은 공개할 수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그 팀들이 다 웃으면서 제 손을 잡고 가기를.
그건 진짜 항상 우리 모두의 다짐이지.
지영이가 안 근무를 상담 중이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할게요. 끝낼게요. 안녕.